경북도가 주한대사 및 외신 기자를 초청해 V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영천시가 좋은벼 종자 생산을 위한 자체 채종포 5헥타르를 조성합니다. 군위군이 대한적십자 대구경북 혈액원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경주시 동부사적지 일대가 새롭게 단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지난 26일부터 이틀간 주한대사 및 외신 기자들을 초청해 북부 지역을 둘러보는 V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아르헨티나 주한대사를 비롯한 총 5개국 대사와 가족, 중국 CCTV를 비롯한 6개 언론사 내 외신 기자가 초청됐습니다. 이날 협곡 열차 시승 행사를 통해 강원도 철암벽과 소천면 분천리, 비동 승강장까지 협곡 열차 운행 구간의 수려한 경관을 감상하고 비동 승강장에서 분천역까지 4.3km 구간의 트레킹 코스를 걸으며 청정한 봉화의 자연을 몸소 체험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또 분천역 환영행사에서 봉화 특산품인 머루와인을 시음하고 분천 역사와 주변의 소박한 자연경관을 감상했습니다. 경북도가 26일 소속 청원경찰 40여 명을 대상으로 감성 친절 교육을 가졌습니다. 이날 교육은 주낙영 행정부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6월 30일자로 퇴직하는 청원경찰 공로패 수여식에 이어 진행됐습니다. 교육을 진행한 김은정 친절서비스 문화원장은 기관의 첫 이미지는 7초 안에 80%로 결정되기에 고객의 접점에 있는 청원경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며 고객 응대 시 항상 정성과 친절로 최선을 다한다는 느낌이 감성적으로 전해지도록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영천시가 좋은 벼 종자 생산을 위해 자체 채종포 5헥타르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좋은 벼는 운광벼와 비교해 출수가 7일 정도 빠르고 쌀 수량은 10헥타르당 518kg으로 다른 조생종 품종에 비해 수량이 많습니다. 또한 내재해성 품종 특성을 가지며 운광벼 재배의 미질 문제가 완전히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 보급종인 좋은벼는 공급이 안 되는 품종이기 때문에 많은 기술과 노력이 필요하며 시는 종자 생산 결과에 따라 내년도 공공비축 종미 수매 품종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이 깨끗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쓰레기 무단투기 단속 장비 9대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현재까지 설치된 단속 장비는 모두 17대로 쓰레기 불법 투기 단속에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은 쓰레기로 인한 민원 다발 지역, 상습 무단투기 지역을 우선 선정해 고화질 무단투기 단속 장비로 현장을 촬영하고 계도 방송을 송출하는 등 계도, 감시, 녹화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게 됩니다. 군위군이 최근 대한적십자 대구 경북혈액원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열린 헌혈 행사에는 김영만 군수와 군청 직원, 유관기관 단체, 지역주민 등 총 150여 명이 헌혈에 동참해 훈훈한 광경을 연출했습니다. 군은 메르스 사태로 병원과 국가, 지역사회 등의 불신이 팽배해져 경기가 침체되고 따뜻한 온정을 가진 행사들이 줄줄이 취소돼 안타깝다며 지역사회의 분위기 쇄신과 헌혈 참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영만 군수는 메르스 사태로 단체 헌혈 등이 대거 취소됨에 따라 국가적으로 혈액이 부족한 가운데 사랑의 헌혈 행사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다며 헌혈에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동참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군위군이 한해 대책과 농작물 관리를 위한 가뭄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군은 가뭄에 대비한 농업용수 확보를 위한 긴급 및 읍면 용수 확보를 위해 총 3억 2,500만 원 정도의 예산을 투입해 양수기 8대, 굴삭기 7개 등 총 15대를 지원하고 양수장과 스프링클러, 고랑 관수 등을 이용해 토양 수분 확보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군 기술센터에 가뭄 대책 중점 지도반을 편성해 피해 최소화를 위해 지도에 나서고 있으며 7월까지 가뭄이 지속될 시 메밀과 팥, 가을 감자 등 대파 준비에도 철저를 기할 계획입니다. 한편 군의 용수 공급을 위한 군위댐이 저수율이 18일 현재 34.3%로 예년보다 2% 정도 수위가 높아 앞으로의 전망은 밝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주시가 여성과 아동의 안전한 귀가를 위해 관내 안전지킴이 집 10개소에 안심 표시 등을 설치했습니다. 이번 안심 표시등 설치는 여성 및 아동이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쉽게 도움을 청할 수 있도록 관내 풋 SOS 시스템이 구축된 24시 편의점을 대상으로 학교 및 골목길 주변 10개소를 우선 설치했습니다. 이는 영주경찰서와 공동 추진한 사업으로 아동과 여성의 폭력 예방과 피해자 보호 등 사회 안전망 구축의 일환으로 추후 사업 효과를 분석해 점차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주시가 지난 24일 시각장애우들의 TV 시청 편의를 위해 이어 드림 서비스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주시는 24일 대외협력실에서 최양식 경주시장과 임은균 신라방송 대표, 김원덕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경주시 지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이어 드림 서비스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사업은 시각장애로 외출이 불편해 가정에서 TV 시청을 많이 하는 시각장애우들의 시청권 보장을 위한 TV채널 음성 안내 서비스 사업으로 지역의 시각장애우 1,488명에게 편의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주의 대표 사적지인 첨성로 주변 동부 사적지 일대가 새롭게 단장합니다. 경주시는 훼손된 첨성로 수벽 및 동부 사적지 내 잔디 정비로 사적지 경관을 개선하고 경관 조명 등 편의시설 설치로 쾌적한 사적지 관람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동부 사적지 경관 조성 사업을 실시합니다. 경관공사 2억 원, 조경공사 2억 5천만 원 등 총 4억 5천만 원을 들여 올해 12월 준공을 목표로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정비 사업으로 경주의 새로운 관광자원화 등 사적지의 깊은 역사의 향기로 관광객들을 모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